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바로 여배우 베이스 메이크업 영상입니다. 여배우분들의 피부를 보시면은 굉장히 화장을 안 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맑고 깨끗하고 얇은 피부 표현이 눈에 띄잖아요. 바로 그 피부 표현에 숨겨진 꿀팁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도움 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오늘 저의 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메이크업 시작 전에 요즘 같은 날씨에는 기초를 먼저 꼼꼼하게 해주고 난 뒤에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솔직히 많이 바른다고 해서 피부가 막 촉촉해지거나 막 수분이 빵빵 이렇게 차오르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일단 오늘 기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각 단계로 넘어갈 때마다 끝까지 흡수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스킨케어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토무기 화장수를 이용해서 쓰리스킨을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결을 정돈을 시켜주시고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킨 단계에서 많이 흡수를 시켜주면은 확실히 스킨만 했어도 막 크게 건조함을 느낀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또 한 번. 마지막까지 이렇게 피부 안에 흡수를 시켜주셔야 돼요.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다른 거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여배우 피부 표현 메이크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초 단계랑 베이스 단계에서 가장 시간을 많이 할애할 것 같아요. 아이크림을 이용해서, 이게 바르실 때 눈 여기 아래에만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눈 위쪽까지 같이 발라주셔야 돼요. 수분 에센스를 이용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충분하게 피부에 흡수를 시켜주셔야 돼요. 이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지 않은 채로 베이스를 깔아버리면은 흔히 밀린다고 표현을 하죠. 그거는 기초가 되게 과하게 발렸다는 뜻이거든요. 화장이 밀린다는 거는 충분히 흡수를 안 시켜줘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평소 화장이 잘 밀리셨던, 고민이셨던 분들은 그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바이오더마 크림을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화장이 잘 밀리시는 분들이 가장 놓치시는 게 크림을 굉장히 건조하다고 듬뿍 발라요. 많은 양을. 근데 그렇게 바르기보다는 이렇게 레이어드 하듯이 겹겹이 쌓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 크림을 얇게 펴가지고 여러 번 올려주시는 게 건조할 때는 훨씬 도움이 돼요. 이렇게 하면 확실히 피부가 얇게 바르고 흡수시켜주고 또 올리고 흡수시켜주고 이렇게 되니까 확실히 이 수분감이랑 보습감이 차올랐다는 게 느껴져서 겨울에는 그렇게 케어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꼼꼼하고 촉촉한 기초 케어는 끝이고요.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베이스 먼저 바를 건데요. 베이스는 더샘바이 함경식 드림 베이스를 사용할게요. 사용하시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런 겨울철에는 이렇게 수분감이 많은 베이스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Kidding. Littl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펄감이 느껴지는 베이스거든요.
We get into a fight and he falls off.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굉장히 촉촉한 베이스예요.
I tell them why. For 3 hours I tell them why.
이거를 잘 펴발라 주세요.
They don't believe me.
이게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제가 자주 쓰는 맥스트로 크림이랑 제형도 굉장히 비슷해요. 피부가 엄청 반짝반짝해졌죠? 제 피부는 굉장히 얇은데 이렇게 군데군데 착색이 보이시죠? 여기 다크서클이랑 이쪽에 착색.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착색이나 이렇게 다크서클로 고민이신 분들은 베이스를 깔고 난 뒤에 컨실러를 바르는 것보다 착색된 부위를 먼저 컨실러로 정리를 해준 다음에 베이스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야지 두꺼워 보이지 않고 굉장히 얇으면서 깨끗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착색된 부위는 유다스 바닐라 컬러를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물먹인 스펀지를 사용해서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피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베이스 자체를 두껍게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메이크업을 할 때 무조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 밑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사용해서 가려주세요.
이렇게만 가려도 피부 자체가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 들죠. 이제 본격적인 피부 표현에 들어갈 거예요. 더샘 에코소울 온천수 세럼 파운데이션, 이거를 사용할게요. 이것도 역시 흔들어 주시고, 제가 사용하는 컬러는 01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또 꿀팁이 나옵니다. 대부분 화장을 할 때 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찍어서 바르시잖아요. 아니면 파데 브러쉬로 발라주시거나. 근데 여배우분들은 요런 스파츌라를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얇게 도포를 하신다고 해요. 이게 정말 꿀팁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하면은 진짜 거의 화장을 안 한 듯하게 굉장히 얇게 베이스가 발려지더라고요. 진짜 짱이었어요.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얇게 펴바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얇게.
I get Littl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이게 여러분 발라지고 있는 거예요.
We get into a fight and he falls off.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이렇게.
I tell them why. For 3 hours I tell them why.
대박이죠, 여러분.
They don't believe me.
저 이거는 진짜 정말 꿀팁 아닌가요? 이렇게 발린 거예요. 지금 발랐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아까 사용했던 그 스펀지로 똑같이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정말 얇게 발렸죠. 톤 보정이 확실히 되면서 정말 안 바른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진짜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됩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울트라 HD 유분기를 조금 잡아줄게요. 눈썹을 그리기 전에. 눈쪽이랑. 제가 오늘 눈썹을 그릴 때 사용할 제품들은 이렇게 요 네 가지를 사용해서 눈썹을 그릴 거예요. 이런 파우더 타입의 아이브로우 케이크를 이용해서 눈썹에 가이드라인을 먼저 잡아주시는 거예요. 눈썹은 그리고 뒤쪽부터 그리시고 앞쪽에는 굉장히 연하게 그리시는 게 자연스러운 눈썹을 표현하는데 훨씬 좋으니까 눈썹은 꼭 뒤쪽부터 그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펜슬 타입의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을 아까 그렸던 부분 중에서 조금 빈 곳을 조금 더 채워주시면 돼요.
섀도우는 요 로라 메르시에 진저 색상을 사용해서 베이스 컬러를 깔아줄게요. 여배우분들은 눈화장을 강하게 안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은은한 컬러로만 이렇게 발라주시는 것 같아요. 좀 눈두덩이 약간 위까지 블렌딩을 해주고 은은한 색상이에요. 이샤 이탈 프리즘 12호 피치 스무디 색상이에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배우분들은 이렇게 눈에 펄 있는 펄을 거의 웬만하면은 사용을 안 하시고 이런 거의 한 이 정도의 쉬머한 펄 정도는 사용을 하시는데 입자가 큰 잘 사용을 안 하세요.
Kidding. Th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We get into a fight and he falls over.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같은 색상, 아까 이거 사용했던 같은 색상을 애교살에도 발라줄게요.
I tell them why. For 3 hours, I tell them why. They don't believe me.
제가 항상 사용하는 요 정말 없어서는 안 돼. 이 마끼아주 뷰러. 속눈썹은 은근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화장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속눈썹이거든요. 속눈썹. 속눈썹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건 찝지 않은 상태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 속눈썹을 굉장히 여러 단계로, 그럼 지금 이 정도로 올라갔어요. 보이시나요? 여러 번 반복을 하시면 돼요. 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라인은 요새 젤 타입을 사용하거든요. 요 프로에이 청담 젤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상. 브러쉬는 요 바비 브라운 아이라이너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려줄게요. 근데 요런 젤 타입은 사용할 만큼 뜬 다음에 바로 뚜껑을 닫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에 있는 이게 마르기 때문에 꼬리를 좀 빼볼게요. 이제 또 마스카라를 바를 차례인데 이렇게 속눈썹이 이렇게 바르시다가 여기 눈 쪽에 묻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렇게 아래를 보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묻을 확률이 적어져요. 블러셔를 바를게요. 블러셔는 이제 인생템으로 등극한 RMK 페일 핑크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요 어퓨 파스텔 블러셔 PK01번 색상을 이 정도만. 그 다음에는 쉐딩. 쉐딩은 워낙 많이 사용하시는 국민템이죠. 연한 색상으로 여기까지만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연하게. 쪽이랑
You're kidding. Little punk tries to throw me off a train.
립은 요 미미박스의 틱톡 틴트.
We get into a fight. He falls off. Cops ask me why I did a thing like that. I tell them why.
이게 어도러블 색상이거든요.
For 3 hours I tell them why. They don't believe me.
이런 색상. 이 색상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안쪽에 약간 붉은색으로 살짝만 발라볼게요. 이거는 베어링 레드 색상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여배우 베이스 메이크업 영상은 여기에서 끝이고요. 오늘 제가 앞에 알려드렸던 그런 꿀팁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은 꿀팁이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